하여 삼월 이십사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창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따뜻한 봄 기운에 눈이 녹아내리고 봄의 생명력이 가득한 삼월 제삼백사십오 회 임시회를 맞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다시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팔 일간의 일정으로 개최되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및 일반안 심사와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 보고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는 안건 심사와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 보고가 지역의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에 영향을 끼치는 사안인 만큼 세심히 검토해 주시길 바라며, 공직자 여러분께서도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명확한 설명과 의원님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는 성실한 자세로 원만한 의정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및 공직자 여러분, 항구에 머물러 있는 배가 안전하게는 보이겠지만 폭풍우와 거친 파도를 헤치며 사람과 화물을 실어 나, 실어 나르기 위한 존, 위해 존재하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가장 편하고 안전한 자리만 항상 머물러 있으려 한다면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차는 달려야 차답고 배는 항해해야 배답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듦과 불편함을 감수하고 땀을 흘려야만 우리가 맡은 역할과 사명을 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제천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역동적인 행정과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친다면 제천시는 힘차게 푸른 바다를 향해 나아갈 것이며 제천 시민은 편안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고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